안녕하세요. 탱글성형외과 오창현입니다. 오늘은 8년 전에 출산을 경험하신 분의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자세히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분은 10년 전 그리고 8년 전 이렇게 두 번 출산을 하시고 나서 몸은 굉장히 마르셨지만 출산 이후 배만 볼록하게 나온 형태, 그 다음에 배꼽 모양의 변화 등으로 굉장히 고민이 많으셨던 분인데요. 마지막 출산한 지 8년이 지난 현재 운동과 식이 조절을 통해서 관리를 하고 있지만 도저히 회복되지 않는 이 볼록한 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신데요. 살 처짐보다는 복부가 볼록 나오신 분들은 복직근 이개, 그러니까 복직근이 벌어진 증상이 아닌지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원래 정상적인 복직근은 이렇게 중앙에 백선, 영어로는 linea alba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백선이 이렇게 존재하고 그 다음에 근육이 11자 모양으로 이렇게 곧게 백선을 중심으로 모여있는 형태를 가지는데요. 복직근 이개가 생기게 되면은 이 백선 주변으로 모여있던 근육이 이렇게 벌어진 채로 다시 수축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러면은 이 중간 공간은 굉장히 얇은 막만 존재하게 되는데, 여기는 이제 굉장히 근육과 같은 단단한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볼록 튀어나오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걸 복직근 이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출산을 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런 증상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 증상이라는 게 정도가 약한 분들도 있고 정도가 심한 분들도 있기 때문에 복직근 이개가 심하신 분들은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금방 배가 불룩 튀어나온다든지 앉아있을 때 배에 힘을 풀면 배가 불룩 튀어나온다든지 이런 증상들을 겪게 되는 거죠. 보통은 출산 후 6주 정도가 지나면은 복직근이 원래 상태로 회복을 하게 되는데, 빠르게는 6주, 길게는 6개월 정도까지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근데 그 이후에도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 배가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는다면은 그건 이제 복직근 이개 증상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운동을 하거나 식이 조절을 한다고 해서 튀어나온 배가 개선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분은 30대 초반이고 출산을 2회 정도 하셨는데 전체 복부 거상이랑 지방흡입을 하셨고 그 다음에 복직근 교정술을 시행하셨는데요. 이분의 수술 전 모습과 후 모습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앉아 계실 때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만큼 배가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죠. 이분이 살이 많은 분은 아니시거든요. 근데 이제 앉으시면 이제 배의 톤이 더 떨어지게 되니까 이렇게 불룩 튀어나오는 증상이 생기고, 측면 45도에서 보시면은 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 앉았을 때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옆모습을 보시면은 이제 요게 저명하게 보이는 건데, 이렇게 근육이 이만큼 벌어져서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거죠. 흔히들 얘가 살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살과 복직근 이개는 완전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본인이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사실은 쉽지 않죠. 병원에 방문하시면은 정확하게 근육이 벌어진 건지 아니면은 살이 많이 쪄서 생긴 건지를 충분히 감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복직근 교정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반듯한 느낌의 복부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앉아 있을 때도 복직근 교정을 하고 나면 이렇게 탄탄한 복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숙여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여기 복직근 이개 증상을 가지고 있는 다른 분 한 분 좀 보여드리면은 수술 전에 제가 디자인했던 사진인데요. 이분은 서 있을 때는 저명하게 좀 드러나지 않는데 이렇게 숙였을 때 피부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실제 살이 많아서 이렇게 처진 배는 아니고요. 근육 자체가 톤이 떨어져서 앞으로 쏠리는 형태로 이렇게 모양이 드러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복직근 교정을 하면 이렇게 배가 타이트하게 이렇게 모습이 바뀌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은 출산 6개월 후 40%의 여성이 복직근 이개 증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쌍둥이나 노산, 큰 태아를 출산했을 경우에 복직근 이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임신과 출산을 경험한 경우에 복직근 이개 증상이 나타나지만 비만이나 무거운 물건을 자주 드는 등의 복압이 계속 높아져 있는 상태에 노출되는 경우에도 복직근 이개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복직근 이개 증상으로 복부 성형술을 받으신 실제 사례자분의 예를 가지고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촬영을 했는데요. 복직근 이개는 출산 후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은 많이 완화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증상이 계속 유지되고 나는 이것 때문에 많은 불편감을 가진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한번 전문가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